안녕하세요, 댄슈의 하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신발은 에어조던 1 Green Toe입니다. 가격은 19만 9천원, 발매는 2018년 9월 22일, 발매 방식은 추첨, 스타일 코드는 555088301, purple toe와 함께 발매하였습니다. 그러면 신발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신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부분은 역시나 쭈구리 가죽을 사용하였으며 앞에 부분은 민자 가죽을 사용하였습니다. 텅 부분은 나일론 소재의 텅을 사용하였고 그 위에는 나이키 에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Shoelace는 총 두 가지가 들어가 있으며 검정 색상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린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옆부분을 보게 되면 역시나 흰색 부분은 쭈구리 가죽을 사용하였고 나이키 swoosh는 민자 가죽을 사용하였으며 옆에 녹색 부분 역시나 쭈구리 가죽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wing mark는 역시나 검정 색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반대편은 역시나 동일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힐 부분을 보게 되면 역시나 모든 가죽이 합쳐지는 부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신발 안쪽에는 역시나 신발을 지탱해주는 슈트리가 들어가 있으며 insole을 보게 되면 화이트 색상의 그린 컬러로 나이키 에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outsole을 보게 되면 일반적인 에어조던 1의 outsole을 사용하였으며 그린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러면 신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원래 저의 사이즈는 265에서 270을 착용하고 있으며 지금 이번에 Green Toe는 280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280을 구매했지만 발은 좀 더 편하게 맞는 느낌이었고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받진 않았습니다. 통큰 바지에 좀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으며 전혀 발이 커 보인다는 생각은 들진 않았습니다. 그러면 신발 착용 모습 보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에어조던 1 Green Toe에 대해서 리뷰해보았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댄슈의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